네, 안녕하세요. 십일월 삼일 새벽기도 시작하겠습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은혜로우신 우리 하나님 아버지, 또 새날이 밝았습니다. 오늘 하루를 주님 앞에 의탁하며 기도를 합니다. 우리의 마음과 생각과 뜻이 주님께 향하게 하시고 우리의 삶이 온전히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이 되게 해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네, 찬송가 이백십이 장 겸손히 주를 섬길 때, 예전 찬송가는 삼백사십칠 장입니다. 이백십이 장 겸손히 주를 섬길 때 부르겠습니다. 겸손히 주를 섬길 때 괴로운 일이 많으나 구주여 내게 힘주사 잘 감당하게 하소서. 인자한 말을 가지고 사람을 강화시키며 갈 길을 잃은 무리를 잘 인도하게 하소서. 구주의 귀한 인내를 깨달아 알게 하시고 굳건한 믿음 주셔서 늘 승리하게 하소서. 장래의 영광 비추사 소망이 되게 하시며 구주와 함께 살면서 참 평강 얻게 하소서.
아멘. 네, 우리 오늘 같이 보실 하나님의 말씀은 어, 데살로니가 전서 오 장 십육 절로 십팔 절까지가 되겠습니다. 데살로니가 전서 오 장 십육 절로 십팔 절까지 어, 여러분 성경 찾으시기 바랍니다. 데살로니가 전서 오 장 십육 절로 십팔 절까지 자, 우리 같이 한 목소리로 읽어보겠습니다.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데살로니가 전서 오 장 십육 절로 십팔 절 말씀. 자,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데살로니가 전서 오 장 십육 절부터 십팔 절 말씀. 여러분, 어, 이 구절은 아마 많이들 아시고 또 암송하시는 분도 많이 계시리라고 생각합니다. 자, 한번 보지 않고 한번 암송하겠습니다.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십육 절로 십팔 절 말씀입니다. 네, 우리 오늘은 어, 기도 생활을 지속하는 비결, 이런 제목으로 같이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제 이십 번째, 우리 특별 새벽기도의 이십 번째입니다. 기도 생활을 지속하는 비결. 여러분, 오늘날 사람들이 얼마나 이 바쁜 삶을 살고 있습니까? 정말 한 학생은 한 학기에 십칠 학점을 이수하면서 또 방학 중엔 인턴을 하고 또 경력이 날 땐 또 취, 저, 시짬이 날 때는 여러 가지 어, 취미 생활을 위해서 노력을 하고 또 치, 절친한 친구들과 또 교제를 하며 또 여러 가지 활동을 하며 또 고양이를 키우고 애를 저, 이, 어, 강아지를 키우고 여러 가지 일을 하면서 에, 하루를 보냅니다. 여러분, 이렇게 바쁘게 일상을 보낸다고 하게 되면 어, 기도할 시간이 나지 않은 건 당연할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들이 활동을 제한하지 않는 한 예, 결코 기도할 시간은 생기지 않습니다. 왜 기도하지 않는가? 왜 기도하지 못하는가? 바로 기도에 장애물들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이런 장애물들은 우리 자신이 선택한 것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왜 우리들이 바쁘게 살아가는가? 이것은 여러 가지 일들을 한꺼번에 하기로 결정했기 때문입니다. 한 사람이 길가에 자동차 본네트를 열어놓은 채 서 있었습니다. 다른 운전자가 가다가 서 있는 그 차를 보고 도울 일이 없을까 해서 차를 세웠습니다. 물어보니 차에 이상이 있는 건 아니고 단지 가스가 떨어졌다고 하는 것이죠. 사업상 중요한 회의가 있는데 차에 기름이 떨어져 가는 걸 알면서도 급히 가다가 차가 섰다고 하는 것이죠. 마침 그 사람에게는 일 갤론 비상용 기름이 있어서 그 기름을 그에게 넣어주면서 몇 마일 더 가면 주유소가 있으니까 기름을 넣으라고 친절하게 알려주기까지 했습니다. 그런데 한 십여 마일 가다 보니 아까 보았던 그 차가 또 서 있었습니다. 운전자는 아까보다 더 당황한 기색이었는데 급하다고 일 갤론의 기름을 가지고 목적지까지 갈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하고 가다가 또 그만 기름이 떨어지고 만 것이죠. 그 사람은 그날 회의를 망쳤을 것입니다. 오늘날 많은 사람들이 기도하지 않는 이유는 이 활동에 매여 있기 때문입니다. 분주한 일정이 기도 시간을 빼앗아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막상 기도하라고 하면 여러 핑계를 대면서 거절합니다. 여러분, 그러나 기도하지 않으면서 살아가는 인생은 기름이 떨어진 차를 몰고 여행을 떠난 것과 같습니다. 여행을 하다가도 기름이 떨어지면 기름을 채워놓고 가야 됩니다. 기름이 떨어지면 더 이상 갈 수 없기 때문이죠. 여러분, 기도는 영적 에너지입니다. 이것은 영혼의 기름을 채워넣는 것과 같습니다. 그런데 늘 눈에 보이지 않는다고 무시당하는 것이 바로 기도 시간입니다. 기도한, 기도할 시간에 일을 더 많이 하면 더 많이 일할 수 있고 또 더 빨리 갈 수 있을 것 같아도 기도하는 일을 생략하면은 사실은 오히려 빨리 못 가는 것이죠. 여러분, 사람들이 기도하지 못하는 이유를 몇 가지 말합니다. 첫째는 기도하고 싶지 않다. 난 기도하고 싶은 마음이 없다는 거예요. 응? 내가 기도하고 싶을 그런 마음이 생길 때까지 나를 놔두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나는 너무나 지쳐서 기도할 수 없다고 말하기도 합니다. 물론 그 심정은 이해합니다. 그러나 그럴 때일수록 감정에 무게를 두지 말고 하나님의 음성에 귀를 기울여야 됩니다. 여러분, 우리가 살면서 일 년 동안에 기도하고 싶은 마음이 들, 드는 날이 며칠이나 될까요?
기도하고 싶은 마음이 없다고 기도하지 않는 것은 사단의 계략에 빠져들어가는 것 같습니다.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자신의 감정에 매여 살고 있습니다. 주변 사람들이 나를 어떻게 생각할까 여기에 신경이 곤두서 있습니다. 어떤 때는 모든 것을 핑계치고 팽개치고 떠나고 싶은 그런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럴 때일수록 하나님께 가야 합니다. 우리의 모든 고통과 염려와 모든 문제를 그대로 안고 주님 앞에 나가야 됩니다. 로마서 십이 장 십이 절에 보게 되면 항상 기도에 힘쓰라, 기도에 항상 힘쓰라 그랬습니다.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십칠 절에서는 쉬지 말고 기도하라 그랬습니다. 어떤 상황에서든지 기도하는 것이 하나님, 하나님의 뜻입니다. 문제 해결은 바로 하나님께 있기 때문입니다. 둘째, 기도하지 못하는 이유는 분주함입니다. 사람들이 너무 바쁘다 이렇게 말합니다. 여러분, 바쁘다 이 말은 나는 아무것도 포기하고 싶지 않다 그 말과 같습니다. 이미 백여 년 전에 라일이라는 주교는 나는 스스로 그리스도인이라고 고백하는 대다수의 그리스도인들이 전혀 기도하지 않는다는 결론에 도달했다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여러분, 많은 그리스도인들에게 있어서 기도는 결코 우선순위가 아닙니다. 모든 활동보다 뒤로 뒤처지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활동을 줄이지 않고는 기도 시간을 가질 수가 없습니다. 누가복음 십 장에 예수님께서 마르다와 마리아 가정을 방문한 이야기가 나오죠. 예수님이 그 집을 방문했을 때 마리아는 마음이 분주했습니다. 누가복음 십 장 삼십구 절 보게 되면 그에게 마리아라고 하는 동생이 있어 주의 발 아래 앉아 듣더니 마르다는 준비하는 일이 많아 마음이 분주했다 그랬습니다. 여러분, 여기 분주했다고 하는 말은 마음이 나뉘었다, 한 가지 일에 몰두하지 못했다 그런 말입니다. 여러분, 마르다는 예수님을 위해서 음식을 준비하면서도 마음이 나뉘었습니다. 다시 말해 기쁨으로 그 일을 하지 못한 것입니다. 그러다 보니 불평이 생겼습니다. 그때 주님이 말씀하십니다. 마르다야, 마르다야, 네가 많은 일로 근심하나 그러나 몇 가지만 하든지 혹, 혹 한 가지만이라도 족하니라. 마리아는 좋은 편을 택하였으니 빼앗기지 아니하리라 라고 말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좋은, 좋은 편을 택하는 성도가 되어야 돼요. 좋은 편을 택하는 교회가 되어야 됩니다. 다른 모든 것은 다 양보할지라도 기도하는 일만큼은 결코 빼앗겨서는 안 되겠습니다. 셋째, 기도를 못하게 하는 이유는 피곤함입니다. 여러분, 내일 새벽 기도에 내가 꼭 가리라 다짐을 해도 피곤한 몸을 이길 수 있는 장사는 없습니다.
우리로 기도하지 못하게 하는 사탄의 전략은 사람으로 하여금 피곤하게 하는 것이죠. 안 해도 될 일에 시간을 보내게 하고 전날 많은 일을 하게 하고 분주히 돌아다니게 하고 또 밤늦게 친구의 전화가 와서 새벽 한 시, 두 시까지 통화를 하고, 여러분 이러다가 아침에 일어나면 이미 해가 중천에 떠 있습니다. 허겁지겁 하루를 시작합니다. 피곤해서는 아침 일찍 일어날 수 없고 일어날지라도 맑은 정신으로 기도할 수 없습니다. 그러므로 기도 생활을 위해서는 일찍 잠자리에 드는 것이 필수적입니다. 여러분, 교회가 왜 존재할까요? 몇 가지 이유를 들 수 있는데 첫째는 생동적인 예배를 위해서죠. 이 생동적인 예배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과의 인격적인 만남이 있는 교회, 그리고 성령과 진리로 드려지는 예배, 이런 예배가 드려지는 그런 예배를 말합니다. 둘째, 이 교회 존재 이유는 믿음의 성장이죠. 교회 생활을 통해서 믿음이 자라게 하는 것입니다. 셋째는 사랑의 교제입니다. 사랑으로 서로 교제할 때 서로가 서로에게 힘이 되고 격려를 받게 됩니다. 그리고 서로 사랑할 때 우리가 진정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인 것을 알게 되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선교의 사명이 있습니다. 진정 구원받은 사람은 구원받지 못한 사람을 보고 그냥 있을 수가 없죠. 그래서 교회는, 성도는 선교의 최전방에 있는 것을 늘 기억해야 됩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사명이 있다면 바로 기도하는 교회입니다. 교회는 기도하는 교회가 되어야 됩니다. 우리가 아무리 굳게 결심하고 마음을 먹어도 기도하지 않으면 우리가 목표한 모든 것들을 할 수가 없습니다. 뜨거운 예배를 드리고 싶어도, 사랑하고 싶어도, 전도하고 싶어도 기도하지 않고는 그 일을 할 수가 없죠. 그 모든 일의 바탕에는 바로 기도가 있어야 돼요. 여러분, 신앙생활을 하면서 적당히 안주해서는 안 됩니다. 예수 믿는다고 적당히 믿고 기독교의 도덕성은 높이 평가하면서도 자신의 안에 있는 내적 부패와는 싸우지 않고 설교의 질적 문제는 비판하면서도 그대로 살지 않고 그리스도인이라는 이름은 있으면서도 세상 것을 버리지 못하는 것은 영적 간음입니다. 야고보서 사 장 사 절에 누구든지 세상과 벗이 되고자 하는 자는 스스로 하나님과 원수되게 하는 것이라 라고 말씀했어요. 우리가 이미 신앙생활에 들어설 바에는 확실하게 해야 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기도가 필수가 되어야 됩니다. 여러분, 평생 기도하기로 작정하며 사시기 바랍니다. 가고 싶은 곳은 못 가도, 하고 싶은 일은 다 하지 못해도, 또 만나고 싶은 사람 다 만나지 못해도 먼저 기도하기로 작정하십시오.
삶에 있어서 기도에 최우선 순위를 두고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이것이 늦는 것 같아도 못할 것 같아도 앞서가는 길입니다. 기도는 영적인 이 가스와 같아서, 영적인 가솔린과 같아서 여러분 기도 없이는 우리 영적 크리스찬의 영적 삶을 살 수가 없습니다. 오늘부터 기도의 최우선 순위로 두고 살아가기로 마음에 다짐하는 이 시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은혜로우신 우리 하나님 아버지, 이제 기도하며 살기로 작정합니다. 다른 그 무엇보다도 기도를 최우선 순위에 두고 살기로 마음에 다짐합니다. 아무리 힘들어도 피곤해도 바빠도 기도를 빼앗기지 않기로 다짐합니다. 이왕 신앙생활 할 바에 열심을 품고 주님을 섬길 수 있기를 원합니다. 그렇게 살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네, 오늘 하루도 복된 하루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예, 저는 몇 주 동안 좀 식중독으로 고생을 했습니다. 예, 건강이 예, 그래도 많이 회복이 되었습니다. 자, 온전한 회복을 위해서 여러분 계속 기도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고맙습니다.